자, 지금 십칠 분인데 십구 분까지 조 이름과 조 구호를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피피티 넘겨주세요. 자, 이번엔 조건이 있습니다. 조 이름은 무조건 네 글자여야 해요. 알겠죠? 네 글자. 넘겨주세요. 피피티. 방송팀, 제 마이크 볼륨 좀만 줄여주세요. 자, 일 분 남았습니다. 자, 우리 조는 됐다 손. 네, 아직 없네요. 자, 이십 분까지 연장. 잘했어요? 자, 그러면 우조에게 먼저 발표할 기회를. 자, 조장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따가. 여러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쉽게 쉽게 갑시다.
자, 이제 슬슬 정해야 되는데. 자, 십 초 줄게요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자, 다 됐을까요? 시간이 부족해요, 손! 없어, 없어. 자, 그럼 음악 볼륨 약간만 낮춰주시고요. 자, 가장 먼저 했던 우리 오 조부터 발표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오 조 조장님, 팀명 다 같이. 팀명이 뭐예요?
저희 저희 팀명은 오이무침이고요.
자, 집중. 네?
오이무침, 오이.
자, 오이무침 팀이래요. 오이무침.
팀 구호도
자, 팀 구호는 하나, 둘, 셋 하면 같이 외칩니다. 하나, 둘, 셋.
오이 오이 무침 무침.
오, 오이오이 무침 무침이래요. 네. 과연 팀 할 때 빨리빨리 할 수 있을련지. 자, 그 다음에 뒤에 육 조로 주세요, 마이크. 자, 육 조 팀명 무엇입니까?
저희 저희 팀명은 포도송이이고요.
포도송이.
구호는
하나, 둘, 셋.
포도알.
포도알. 네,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 여기 몇 조인가요? 이 조. 자, 이 조 발표해주세요.
저희 팀명은 일석이조고요.
자, 여기 팀명을 일석이조라고 합니다. 자, 팀 구호 준비됐나요? 자, 구호 못 정했으니까 그 앞에 있는 자, 삼 조에게 주세요. 자, 삼 조 조장. 자, 발표해주세요.
저희 조 이름은 질 수 없죠.
잠깐만, <laughs> 합의가 안 된 것 같은데.
아, 아. 저희 조 이름은 질 수 없죠고요. 구호, 구호 다 같이 해볼게요.
구호 하나, 둘, 셋.
다시 할게요.
하나, 둘, 셋.
둘, 셋, 지!
하나, 둘, 셋. 우리도 질 수 없죠!
네, 좋습니다. 근데 구호, 네, 게임 잘할 수 있는지. 자, 질 수 없죠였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일 팀. 아, 일 조, 일 조. 주인공이라서 마지막. 자, 네, 일 조 주장님 일어나십니다. 와, 일어나십니다.
저 저희 조는 조장의 힘입니다. 저희 조 이름이 조장의 힘입니다.
아, 조, 조 이름이 조장의 힘이에요.
네.
네, 자, 구호. 자, 구호 하나, 둘, 셋.
영차!
네, <laughs> 영차. 네. 자, 삼 조, 아니, 사 조 준비, 이 조 준비됐을까요?
자, 일속 이조. 자, 구호 하나, 둘, 셋.
일석.
네, 좋습니다. 다들 아주 부끄러움이 많네요. 자, 마지막 사조에게 마이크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사조의 조 이름 뭡니까?
아, 저희 조 이름은 이제 맛있겠다입니다.
맛있겠다. 네, 구호 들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정말 정말.
<laughs> 정말 정말 맛있겠다. 네, 네, 이렇게 조 이름을 정해봤는데 사실 <laughs> 이렇게 조 이름이 길 줄 모르고 그냥 조 이름 부르려다가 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으로 게임할 때는 그렇게 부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게임 가도록 할게요.